1번에 밑이 4분의 1이야. 밑이 4분의 1인 로그함수 그래프는 감소함수가 아니고 감소함수 맞죠? 밑이 0과 1 사이에서는 감소하는 감소함수. 1번 맞는 말이고. 그 다음에 2번에 요 놈은 밑이 4네? 1보다 큰 로그함수 그래프는 y축의 오른쪽에 있다. 그림 굳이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잖아. 당연히 y축 오른쪽 맞습니다. 밑이 1보다 큰 로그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을 것이고, 그렇죠? 이렇게 생겼을 것이고, y축의 오른쪽에 있는 게 맞죠? 그 다음에 요 놈은 밑이 2분의 1 지수함수인데 지수함수는 1,0을 지난다가 아니고 0,1을 지나죠. 틀린 것은 3번이죠. 지수함수가 반드시 지난 점은 얼마야? 지수함수는 반드시 지난 점이 0,1이잖아. 굳이 쌤이 그림 그려보면 3번에 있는 밑이 2분의 1인 지수함수 그래프는 감소하는 그래프가 될 것이고, 될 것이고, 항상 지난 요점 좌표가 0,1이죠. 1,0이 아니고. 그래서 틀린 것은 3번이 틀린 겁니다. 자, 4번도 보자. 요놈과 요놈은 y축 대칭이 다 했는데 좀 전에 했는 요놈 그래프 이름이 y equal 2분의 1x 그래프 밑이 요래 되는 그래프고, 요놈은 요래 생겼죠. 밑이 2인 지수함수는 요래 생겼잖아. y equal 2x 승 그래프고, 둘 다 y축에 대해서 대칭 맞습니다. 요래 봐도 좋고, 식으로 보면 y equal 2분의 1x란 말은 2의 마이너스 1승의 x랑 똑같은 말이니까 요게 그렇죠? 요놈은 또 뭐랑 같은 거야? Y는 그걸로 고치면 2의 지수 법칙에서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x. 그러고 봤더니만 x 대신에 부호 반대니까 당연히 y축 대칭이죠. 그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밑이 5분의 1인 지수함수, 밑이 5분의 1인 로그함수, 밑이 동일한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는 무슨 관계라고? 역함수 관계라고 쌤하고 공부했었죠. 다시 밑이 동일한 지수함수랑 밑이 동일한 로그함수 서로 간의 역함수 관계고, 역함수 관계란 말은 y는 x라는 그래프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뜻입니다. 틀린 답은 3번이 틀렸고 나머지 다 옳은 답이 되겠습니다.